그리고 의원님 이제 이슈가 좀 저기 뭐지?
네.
중량 아무래도 출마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중량 그 해놓으신 일들 조금 제가 좀 자랑 좀 하고 싶어요.
네.
조금 그냥 넘어갈 수가 너무 좋아졌죠.
중랑구는 너무 좋아졌어요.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좋아지고 있죠.
사랑합니다, 중랑구.
예, 이거 <laughs> 이제 좀 요즘 둘레길 엄청 그 저기 뭐지?
네.
아마 각 동네마다 다 그 둘레길이 있을 거예요. 근데 흔히 그걸 무장애 등록길이라 그래요. 의원님 지역도 아마 그럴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많이 그 저기 좋아지고 있는데 이게 조금 화면이 흐려요.
네.
서국장님 이거 좀 보여주실래요? 이게 중랑구의 이게 무장애 등록길이에요. 이게 휠체어를 타고도 걸을 수 있게 이게 데크 다 그 방부목 데크죠. 이게 데크 다 마련하고 그리고 서대문에 저도 공사할 때 보니까요.
네.
주변에 이제 이 길을 내면 나무들도 조금 베어내긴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베어낸 나무들도 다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가지고요. 다 활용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더라고요.
멋있죠?
왜 멋있죠? 아, 서국장님, 우리 지금 또 이 방송 잘 나가게 하려고 지금 초시님이 또 서국장님에게 뭔가를 막 서영교 의원님 화면 잘 잡으라고 얘기하고 계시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국장님이 초시님 지시 받으시나 봐요.
여러분, 저희 지역에 놀러 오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통령께서 1월 1일 날 찍었던 용마봉, 용마봉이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용마폭포, 제 뒤에 배경화면이죠. 용마폭포는 산 중턱에 거대한 광장입니다. 한 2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거대한 광장이고요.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폭 쌓여 있는 느낌이겠네요.
폭 쌓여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절벽 아래 폭 쌓여 있는 느낌.
그러니까 그렇죠. 절벽 아래 폭 쌓여 있고요. 그 옆으로는 또 아마 그렇게 큰 축구 운동장이 없을 텐데요. 거대한 축구 운동장이 있고요.
아.
주차장 다 잘 돼 있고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용마 폭포 오십시오. 폭포는 근데 맨날 틀어지진 않고요. 인공 폭포라서 <laughs> 돈이 좀 들어요. 근데 <laughs> 주변에 오시고, 그리고 보도에 좀 나왔었는데 저 폭포 위에 사람이 못 올라가요. 그래서 저게 누가 와서 올라와 있냐면 산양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정말요?
천연기념물 산양.
오.
보도에 나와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산양이 저기 사람들이 와서 자기를 찝쩍거리지 못하니까 우린 못 올라가고 산양이 와 있어요. 천연기념물 산양이 가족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자기네는 되게 안전하겠네요. 그럼 사람들은 못 올라가니까.
안전한 곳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는 산양이 있고 폭포는 동양 최대 인공 폭포가 내리고요.
<laughs>
그런데 그쪽하고 또 사가정이라고 하는 아주 핫한 place가 있습니다. 7호선을 타고 오다 보면요. 강남역에서 15분이면 도착하는 게 7호선이에요. 그리고 구리하고 뭐 전부 다 뻥 뚫린 용마 터널이라고 장장 2.8km짜리가 용마산 밑으로 터널이 뚫렸는데요. 거기로 오면 사가정 공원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네.
사가정 공원에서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계단이 1도 없는 길이에요.
아, 그래요?
계단이 1도 없어서 이 전동 휠체어를 타고 올라가는데 무장의 자락길인데요.
무장의 자락길이군요. 예.
제가 제주도 올레길을 봤다가 아유 이거 길이 좋네, 이걸 그대로 베껴와야지라고 하고 박원순 시장을 장장 6번을 만나러 갔습니다.
<laughs>
박원순 시장이 용마산이 어디 있는지 듣지를 않으세요. 그리고 다른 국회의원들이 서영교 의원
완전히 쫄려가지고. <laughs> 네.
여기 와서 자기 지역구 얘기하기 없기 막 이랬는데 제가 6번을 쫓아가서 예산을 확보해서 만든 길이
예. 자기 지역구 얘기 안 하려면, 의원님, 지역구를 가지고 계신 국회의원이 자기 지역구 사업 얘기를 안 하려면 서울시장을 왜 만나는데요?
용마산 중랑 둘레길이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만들어진 길인데 여러분 장장 몇 킬로냐면요. 8년에 걸쳐서 완공했습니다. 장장 6킬로입니다. 6킬로. 바닥에서 휠체어를 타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늘길을 올라가다 보면 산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정상 가는 과정에 나무가 우거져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스위스의 산에 열차 놓듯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놨겠네요.
예. 스위스산 열차 뭐 그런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의원님 다음에는
오세요, 서울의 소리.
용마산을 <laughs> 국립공원을 지정해달라고 <laughs> 한번 시도를 해보셔야겠네.
국립공원으로 하기에는 좀 오는 사람이 적어니까 대중공원으로 지정했어요.
<laughs> 대중,
여러분, 용마산에 오면 대통령이 왔다 갔기 때문에 길을 받습니다.
예.
좋은 길을 받고요. 제가 이 지역에서 50년째 4대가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셔서 좋은 기운 받고, 저희 비서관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숲속에서 피톤치드가 나온답니다.
네, 그렇죠.
피톤치드가 모든 몸의 기운을 몸에 살균을 한다고 하거든요.
예. 살균, 예.
이걸 다니면서 살균을 하는데요. 믿거나 말거나인데요. 그 무릎을 수술해서 집 밖을 2년 동안 못 나온 할머니가 제가 여기서 만났는데 저한테 큰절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왜 이러세요? 그랬더니 자기 아들이 집 밖을 못 나오는 자기를 여기다 업어다 내려다 줬는데 자기가 이 길을 걸으면서 산 중턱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게 된 건 다 서영교 의원 때문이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요 자락길이나 둘레길을 설계할 때요, 사실 환경보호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우려를 많이 했었어요. 사실 이 길을 내려면 나무도 좀 잘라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예.
안 자릅니다. 나무도.
그래서 오히려 환경이 훼손될 거다. 그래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셨는데요. 저도 서대문구에 안산 둘레길이라고 자락길, 안산 자락길이 있거든요.
유명하죠. 예.
그 자락길을 만들어 놓고 보니 숲이 더 오히려 살아나요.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길이 있는 이 자락길 길로만 다니는 거예요. 아무데나 산으로 막 올라가서 산을 훼손시키고 막 아무데나 이렇게 길을 내고 막 이러지 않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등산로가 생기고 이러지를 않아서 그 자락길 낸 대로만 싹 걸어 다니시고 하니까 오히려 나머지 산이 더 보호를 받고 더 깨끗해지는 거예요.
이게 나무 데크길이라서 나무가 있으면 그 중간에 파서 그 나무를 살려놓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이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길이 없으면 각자 등산을 다니면 등산로가 막 여러 개 생기면서 아무데나 올라가셔가지고 산을 마구 훼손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다니더라도 이렇게 지정된 길로 다니기 때문에요. 오히려 나머지 숲이 다 더 안산 숲이 더 보존되는 그런 현상을 받아서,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이 우려하셨던 그런 부작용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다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꾸 이게 동네 동네로 막 확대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예, 예.
그리고 이 고급스러운 길이 아스팔트 길은 1제곱미터에 130만 원 들어요.
예.
근데 요거는 1제곱미터에 그거 반값도 안 들어요.
예, 예.
나무로 됐기 때문에. 그리고 나무길이라서 괜찮습니다. 여러분 놀러 오세요. 꼭 오세요. 제주도 올레길보다 조금 더 좋은 명품 중랑 둘레길입니다.
네, 멈표이네. 예.
돈도 안 받아요.
서국장님, 요 화면에 띄운 사진 좀 띄워주세요. 네. 무장애 자락길이라서요. 둘레길 역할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도 장애인분들이 둘레길을 해서 산책하실 수 있고요.
예. 요 휠체어 타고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의원님도 지역에서 많이 보셨겠지만요. 이 일종의 말하는 유니버설 디자인이죠. 누가 사용해도 좋은 건물, 누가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은 도로 설계, 이런 것들이 꼭 장애인만 편한 게 아니에요. 어르신들도, 어린아이도, 그렇죠.
그렇죠. 일반인들도 편한,
그리고 유모차 끄는 엄마도 다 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거거든요. 의원님 또 이거 하시면서 또 8년 동안
자랑 좀 꽤 했죠.
예.
<laughs> 어른들이 이렇게 얘기하셔요. 이거 <laughs> 서영교길이잖아. <laughs> 이거 서영교길이잖아요. 제가 얼마나 그게 귀에 쏙 들어오겠습니까? 서영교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어떻든 주민이 낸 세금으로 가지고 와서 만들었는데 제가 이야기합니다.
예.
여러분이 낸 세금인데요. 그 세금 가지고 와서 이 길 만들었어요 라고 하면 주민들이 우리 세금 잘 가져와줘서 고마워 라고 하시거든요.
예, 예, 예.
저는 이거 만든 걸로 삼선도 확신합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